싱글벙글 지역마다 하나씩 있다는 특산물 모양 전시회. 네, 그 다크소울 보스 아닙니다. 갑자기 걸어댕길 것 같이 생겼는데 그 아니고요, 인삼입니다. 네, 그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전부 다 뭐 피의 거짓에 나올 것 같은 괴물 같은데 아닙니다. 그냥 성돌이입니다. 일 페이지 깨고 나면 갑자기 저 가면 타닥 뒤틀리면서 막 화나고 있는 얼굴로 바뀔 것 같은데 아닙니다. <laughs> 음, 어쨌든 아닙니다. <laughs> 앙앙이었으면 좋될 뻔했네. 명랑젓. 그나마 이거라서 <laughs> 다행이지. 그 부산의 명란젓 캐릭터인가 뭔가 그거 콘돔같이 <laughs> 생겼어요. 그나마 이건 어 좀 덜하네요. 논산 딸기. 야, 이건 꿈에 나올까봐 두렵다. 야, 그 빠삐 플레잉 타임 게임 흥하고 나서 온갖 그 아류작들 게임 많이 나왔잖아요. 거기에 나오는 초장 보스몹같이 생겼어요. 가지마, 죽여줘. 헐. 음. 아. 한 군부대가 전기요금이 많이 나온 이유. 이천삼 년 강원도 군부대 행정 업무를 보던 병사가 뭔가를 발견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전기 사용량이 급증했던 것. 삐. 여름도 지난 후라 에어컨도 안 쓰는데 전기요금이 줄지 않았던 건데, 이것을 보고받은 행보관은 부대에 보고해서 부대 시설을 전체적인 조사를 진행하게 되었고 원인을 발견했는데 모두가 깜짝 놀랐음. 오! 한 마을에서 군부대 배선을 몰래 따다가 캠핑장을 운영하고 있던 거임. 군부대는 바로 경찰에 신고했지만 마을이장은 적반하장으로 당당하게 나옴. 여러분, 당당하다고 뭐라고 하면 안 됩니다. 애초에 안 당당했으면 저런 짓을 안 저질렀어요. 이 캠핑장은 엄청난 인기를 끌었었고 전기요금 만원씩을 손님들에게 요구함. 아니, 이런 창조 경제가! 전기는 공짜로 훔쳐오지만 전기요금은 <laughs> 요구한다. 오! 막상 나온 전기요금은 이십오만 원이 나옴. 결국 군대에서 마을 캠핑장을 고발했고 절도죄가 인정되어 천만 원 이하의 벌. 이런 말하면 너무 하긴 한데 우리나라는 사기로 돈 번 다음에 벌금 내는 게 제일 최고예요. 진짜. 어. 사기로 돈 잔뜩 끌어당긴 다음에 벌금 내는 게 짱이 안 걸리는 게 더 짱이고, 약간 어 이래도 사기를 안 쳐? 사키 기열. 미안해 땡땡군, 나 진짜 남자를 알게 됐어. 더는 땡땡군과 섹땡승으로 만족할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어. 당신 따윈 이제 아무래도 좋아. 그럼 안녕. 뭐냐고 이게 난 너만을 위해 널 사랑해서 열심히 돈도 벌면서 헌신하고 살은 이런 엔딩이냐고. 어이쿠, 지금 네 녀석 죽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건가? 내 이름은 더블 배럴 가이. 그런 생각을 하는 내 놈 따위를 도와주려고 왔지. 나의 권능, 나의 힘을 네 놈에게 나눠주마. 나의 권능엔 두 발의 탄이 들어가 있다. 이걸 어떻게 사용할지는 알고 있겠지? 응. 정말 멋지군요.
느리구나. 총을 쏘는 것조차. <laughs> 야, 야 이거 뭐야? 이게 그 산데비스탄인가 그거냐? 어, 아 진짜 산데비스탄 끼면은 총을 쏘면 안 맞는 효과가 있어? 그래서 저걸 쏘려면 본인도 산데비스탄이 필요한 거고. <laughs> 아 근데 꼴이 진짜. 외모지상주의 종건 아이키도 카피. 어? 또, 야 얘한테 제발 그 외모지상주의 좀 일주일 동안 금지시켜라. <laughs> 이거 뭐냐? 너 포카칩 던졌니? <laughs> 이게 뭐야? 포카칩 파란색 맛이니? <laughs> 포카칩 두 개 던졌구나. 음, 정말 너무 멋집니다. 절대 말해주지 마. 난 드레이코 말포이야. 그 유명한 말포이 가문의 외동아들이지. 그래서 너희 멍청이들은 이름이 뭐라고? 절대 말해주지 마, 해리. <laughs> 그래, 넌 해리고. 잘하는 짓이다, 론. 넌 론이고. <laughs> 표정이라. 아, 아, 씨. 존나 웃기네. 항상 그 클래식은 또 매번 먹히는 법입니다. <laughs> 순진한 아이들이로군요. 그리핀도르 백 점. <laughs> 너 장원. 슬리데린 순진한 아이를 속이다니 벌점 이백 점. 개노답 삼형제 엠비티아이. 말싸움 붙이면 큰일 나는 엠비티아이 유형들을 모셔왔지. 타협성 개노답 엠비티아이 삼형제? 이에스티피. Yes 씨발 keep going 필터링이 뭐예요? 이게 다 내가 잘나서 시비 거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인티제이. 한번 빡도면 멘사 시험급으로 비꼬는 <laughs> 이엔티제이. 혹시 중고등학교 교육을 피자스쿨에서 받았니? <laughs> 인티피. 온갖 경우의 수를 들먹이는 인티피. 얘는 자기가 지는 걸 절대 용납 못해. 꾸면 반밖에 보던가. <laughs> 다 T가 들어가 있네. 어 맞네. <laughs> 다른 건 다 달라도 T는 공통점. 이과와 문과의 싸움. 난 그 문과랑 이과랑 싸우는 동영상에 달린 댓글에서 그게 제일 웃겼어. 수학을 안 배워서 분수를 모르는구나. 국어를 안 배워서 주제를 <laughs> 모르는구나. <laughs> 둘 다 알 수 있는 건 공부를 다 열심히 했군요. 음. 회원님, 어제 왜 안 나오셨나요? 놀라운 사실. 얘들 이거 팬티가 아니다. 털이다. 그니까 <laughs> 여기까지 하겠다. 그럼 저거 비서짐. 음. 미국에서 마개조된 한식. 안 죽나? 어... 음... 이걸 어떻게 먹지? 존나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양이 너무 많지 않아요? 여기 있는 종류 중에 하나만 해도 배 터지겠다. 어...
야. 무서운 사실. 미국에서는 저게 건강식이다. 예, 맞아요. 미국에서는 이건 건강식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사시던 분들이 한국에 와서 최대한 원래 본인들 먹던 것처럼 먹으려고 해도 살이 빠져요. 고소득 국가별 성인 비만율 순위. 와, 나 비만일 텐데. 와, 상위 칠 퍼센트. 야, 잠깐만. 미국이 삼 위라고요? 응? 대체 쿠웨이트와 카타르는 응? 자, 어쨌든 지금 이걸 보고 계신 여러분들, 당신이 비만이라면 상위 칠 퍼센트입니다. 와, 흔한 서울 지하철. 사랑의 멋짐을 모르는 당신은 불쌍해요. 닥쳐! 그만둬, 그만두라니까. 음, 후루룩 짭짭. 음, 우마이. 지하철에서 비비는 사람을 보는 나. 고양이 번식 도우미. <laughs> 조이고 댄스 고양이 버전. 까까머리 애기가 추울까봐 걱정된 엄마. <laughs> 잠깐만, 애기 비니 잘 어울리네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아. <laughs> 좋아. 아이, 여기만 해도 충분했는데 씨. 옛날 게임 vs 현재 게임들. 따따따따따따. 죄송합니다. 마인크래프트 말고 모르겠어요. 아, 이천십삼 년이군요. 어, 그때 애들이 하는 게임은 모르지. 이천이십오 년. 정말 정말 아름다워졌군요. 아, 세상 살맛난다. 세상은 점점 밝게 진화하고 있어요. 음, 어딜 이 돌덩어리랑 원숭이랑 그 빨간 선글라스 끼고 어, 벌처가 쌉싸름하게 생긴 것들이 미소녀한테 비비려고. 새로운 벽장식이 오늘 생겼다. 이래도 존냥이입니까, 휴먼? <laughs> 다시 이런 생각하면 안 되는데 진짜 고추같이 생겼네. <laughs> 여름철 빌런 원탑. 설마 지하철에 들어간 다음에 어우 추워 강냉방 칸에 들어가며, 이 새끼들은 남들 다 더운데 꾸역꾸역 에어컨 끄거나 온도 올리거나 창문 쳐다는 들. 근데 이건 맞다고 생각해. 본인이 추우면은 그 겉옷 같은 거 몇 개 좀 더 들고 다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패딩을 들고 댕긴데도 더우면 내가 인정해줄게. 대다수는 다 더워하잖아. 자, 이젠 내가 손가락을 튕기면
I snap my fingers. You forget that you were ever gay.
Never gay.
Exactly.
Wait, no, stop.
Yes.
No, stop. Can't. I was never gay.
Okay.
No, I was never gay.
Sure.
You can't just state something and snap your fingers and then be like, I was never gay.
You say so.
어. <laughs> 내가 손가락을 튕기면 넌 게이였다는 것을 잊게 돼. 자,
형, 이 돈의 소리를 들으면 형은 이제 게이라는 사실을 잊을 거야.
닥치지 못해?
자, 이 치즈를 받으면 당신이 헛순이가 본체였다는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자.
이 새끼들이 기다렸다고. 난 그런 적이 없는데? 내가 손가락을 튕기면 헛순이는 자신이 헛순이었다는 사실 잊어버립니다. 띠. 아 진짜 놈들이 몇 연타를 하는 거야. 아이 개또라이들이 진짜. 설빙에서 번따당한 덩겔러. 덤붕이 설빙에서 번호 따였다. 뭘까? 어 무슨 종교 같은 그런 걸까? 안녕하세요. 아까 번호 딴 설빙 알바예요. 제가 누구 보고 잘생겼다고 안 하는데 너무 잘생기시고 제 타입이셔서 혹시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회사 점심시간에 점심 안 먹고 설빙 가서 키오스크 주문 후 직원한테 말 걸고 쿠폰 받고 매장에서 맛있게 먹고 있는데 매장에서 직원한테 번호 따였다. 뭐냐 이거? 장기 털리냐? 여자들은 여자친구 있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묻냐? 덤붕이 당황. 덤붕이는 말을 놓기로 했다. 제가 운전 중이라 답변이 좀 느렸네요. 괜찮아요 히히. 혹시 번호 딸 때 부담스러우셨어요? 얼굴이 당혹해 보이셔서. 아 아니 그러진 않았는데 아직 살아있네라는 <laughs> 생각이었달까? 히히히 되게 유머러스하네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애초에 뛰어난 외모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경쟁하기 위해서는 진짜 피를 말리는 드립과 노력과 훈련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잘생기고 이쁜 사람이 어제 밥을 먹는데 실수로 숟가락이랑 젓가락을 두 개씩 가져왔지 뭐예요? 호호호 이러면 하하하 이 바보 녀석 너무 재밌다 이런 식으로 해주지. 우리들이 야 나 어제 밥 먹을 때 숟가락 두 개 가져왔다면 병신 새끼 이러거든요. 그래서 그 당사자를 웃기게 하고 재밌게 하기 위해서는 진짜 뼈를 깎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모든 드립과 어? 순간과 재치와 능력을 모두 발동시켜야 된단 말이야. 얘들은 숨 쉬면 방구가 껴도 그냥 재밌고 즐겁고 그 외모값이 다 하는데, 아니 아직 살아있네라는 생각이었달까? 되게 유머러스하네. 와 족같다 진짜. 내가 이랬으면 유튜브 구독자 내 부계정 만든 거 구독자 두 명이 끝이었어요. 와 계열 받는다 진짜. 일단 잘생겨져라. 그러면 당신이 똥을 싸도 번호를 딸 것이다. 심노젠 개그에 저런 반응 오랜만이네. 하여튼 말 놓기로 했다. 존나 적극적이네. 덤붕이 결국 영화 보러 가기로 함. 외모 궁금해하길래 따로 얼굴은 평범한 편. 아래 글램인가 얼굴 내기 했을 때 나온 점수. 아만다인가 사 점 나온. 키 평범, 몸매 평범. 환멸이 난다. 이 엿같은 세상. 술 졸라 처먹고 되져버릴 때다.